When I'm drunk, yeah. When I'm drunk in the morning, I'm calling you. You might be lonely, lonely. When I'm drunk in the morning, I'm calling you. You might be lonely, lonely. Oh.
안녕하세요. 안젤리나예요.
안녕하세요. 박세진 셰프입니다. 춘천에 가보셨나요?
춘천 가본 적이 있어요.
오늘 숯불에 구워서 바삭하게 먹는 닭갈비 플러스 약간 그 닭도리탕 같은 느낌으로 혼합해서 만들 겁니다.
음,
빠질 수 없는 닭.
닭.
네.
<laughs>
닭 다리살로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음.
그 다음에 닭을 그냥 먹으면은 누린내가 날 수 있어서 소금이랑 양쪽으로 할게요.
어,
후추로 마리네이드를 꼭 하고 있습니다. 집에서 프라이팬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짜? 프라이팬으로?
네.
오.
또 이거를 비닐봉지에 담아서 냉장고에다 넣어놓으시면 한, 뭐, 한 시간 정도 놔두시면 딱 그 간이 되거든요.
아, 오.
맛있게. 채소를 잘라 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잘라요?
채소는, 음, 채소는 우선 양파를 자를 건데요.
음.
근데 양파를 샐러드로 먹을 때는 이런 섬유질에 따라서 잘라야 되고요.
그죠.
볶을 때는 일부러 반대 방향으로 잘라주시면, 음, 훨씬 단맛이 납니다.
와우. 와.
양배추. 양배추는 빠지면 안 돼요.
양배추 빠질 수 없는, 그죠? 안 돼요. 역시 닭갈비.
일단 닭갈비는 꼭 양배추를 넣어줘요. 같이 이렇게 좀, 네, 건강하죠.
음, 저도 좋아요. 건강하게 <laughs> 먹을.
좀 뜯어주실래요?
어, 네, 좋아요. 예, 드디어 저도 할 수 있는 일.
네네. 뜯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완전 이렇게 얇게.
네. 그래서 대파는 하얀 부분은 나중에 고명으로 들어갈 거예요. 생 대파가 매운 거랑 너무 잘 어울려서요.
그쵸.
그냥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그냥 이렇게 전문가니까, 네.
음. 와우, 와우. 저 이런 거 진짜 너무 궁금했었어요, 예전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얇게 쓰시면
대박. 이게 뭐예요?
쓴맛이 나기 때문에 물에다가 꼭 이렇게 좀 담가주세요.
음.
이런 식으로, 음, 이런 식으로 담가 놓으시면 쓴맛이 빠지거든요.
꿀팁. 음흠. 음흠.
양념은 간장, 네.
간장, 소이소스,
정조, 네, 청주, 네, 설탕 넣어주시고, 네, 네, 마늘, 네, 아니 아니요, 생마늘입니다.
또 술이에요. 정주, 설탕, 달콤달콤, 마늘, 데친 마늘, 아, 생마늘, 고춧가루.
네, 고춧가루,
맞췄어요.
이런 식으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이제 닭갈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볶는 요리, 예.
음. 이게 닭갈비 식용유를 넣고,
어, 근데 닭고기 먼저 양념에다가 안, 안 넣어요?
아, 양념이 안 절이는 이유는 좀 더 바삭하게 구워서 먹고 싶어가지고, 네, 크리스피를 더 크리스피하게 구워서 먹기 위해서.
네. 크리스피 좀, 음. 아.
되게 간단해요. 사람들 잘 모르는데 껍질 부분부터 익히, 익혀가지고 보면 이게 갈색 빛깔이 나면 되거든요.
음.
아직 조금 덜하죠?
네.
조금 더 익히시면 됩니다.
인가?
색깔이 이제 달 색깔이 났죠?
오, 예쁘다.
네.
네네. 골드, 금색.
전 이 소리를 너무 좋아해요. 저는 이런 거에 막걸리도 너무 좋아하고, 예, 예,
맞아요. 비 오는 소리 같죠?
예. 어, 이 정도 되면 보시면 제가 이게 건져놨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건져놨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어, 네. 이제, 그쵸. 방향 그런 거 상관없고, 없이.
상관없고, 네. 떡도 다 올리시고요. 이런 식으로 달라붙지 않게.
음.
네.
전 채소 되게 좋아해요.
지금 이제 이 정도 되면은 다시 닭을, 네, 닭을, 닭을 넣고, 네.
네. 불이 이제 닭을. 오, 나이스.
그 다음에 꽈리고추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들어간다.
네.
슈슈슈.
좀 후추도 뿌려주셔도 돼요. 저는 기본적으로 후추를 좋아해서.
음.
네. 채소에서 이제 수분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채소에서, 채소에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타지는 않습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되고, 이 상태에서 양념을, 네, 됐습니다.
양념.
됐거든요. 우선은 한 번에 넣지 마시고 상황을 보시고 더 넣으면 돼요.
오. 네. 헉, 향이, 향이 바로 닭갈비 향이 들어가요.
네. 네,
와우.
네. 또 너무 많이 넣으면은 수분이 많아서 물컹거리거든요.
음.
어느 정도.
말이 돼요, 그죠?
네.
와, 맛있겠다.
네. 여기서. 네. 근데 여기서 왜 이걸 남겨놨냐면, 만약에 여기다가 면이나 그런 거 넣으시고 싶은 분들은 저, 저걸 더 넣어서 첨가해서 드시면 돼요.
음? 아, 알겠습니다.
이 정도로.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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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네.
진짜 집에서 이렇게 닭갈비 요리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줄 몰랐어요.
네. 되게 간단하죠?
엄청. 음, 양념이 엄청 맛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음. 어우,
집에서도 이런 식으로 플레이팅을 하면 진짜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알 것 같아요.
진짜 너무 간단해서 저는,
와우.
네.
음.
파가 원래 되게 잘 어울려요. 그래서 파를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면 오늘의 바삭한 닭갈비 완성, 완성입니다.
음. <laughs> 오. 제가 역시 양파부터 먹어볼게요. 음. 네, 여러분. 간단하게 닭갈비 요리 오늘 해봤습니다.
집에서도 이렇게 간단하게 바삭하게 닭갈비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네.
한번 도전해보세요.
재밌게 보셨다면 최고의 요리비결 유튜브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안녕!
어우, 배고프네요.